우리 상품은 비과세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비과세를 알려주는 거예요.
네.
예를 들면 입고 계신 옷은 사실 때 세금을 뗐나요? 당연히 뗐죠. 예, 우리가 사는 모든 물건은 세금 다 뗍니다.
뗐겠죠. 네.
마찬가지로 모든 금융상품도 원칙적으로 세금은 다 뗍니다. 그게 면세죠.
네.
그게 바로 비과세입니다.
네.
면세점에서 막 쇼핑 사람들 미친 듯이 하죠.
네.
왜 그래요?
세금이 없으니까요.
그러니까 예.
예.
돈 쓸 때도 면세면 기분 좋지만 돈 받을 때 면세면 정말 행복한 거죠.
좋죠.
근데 그 세금 떼는 게 1, 2%가 아니고 15%가 넘습니다.
네. 음.
마트에서 100원 넣고 카트기 뽑아서 장 다 보시고 나면 그 카트기 어떻게 하세요?
꼭 갖다 꽂죠.
100원 찾아가요.
100원 챙겨가려고.
우리에겐 100원도 아까운 돈이에요.
<laughs> 네.
내 돈이니까.
네.
받아야 될 내 돈의 15%를 떼이고 있습니다. 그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음. 야.
주유소에 기름 넣을 때 면세 주유소 있으면 대박.
예. 줄을 서죠.
그럼요.
예.
지금 줄을 서야 됩니다. 그런 비과세니까요.